나 맡은 공무는 구주를 높이고 무영혼 구원 얻도록 잘 인도함이라.
부르심 받들어 내 형제 섬기며 구주의 뜻을 따라서 내 정성 다하리.
주 앞에 모든 일 잘 행케 하시고 이후에 주님 뵈올 때 상받게 하소서. 나 항상 깨어서 늘 기도드리며 내 믿음 변치 않도록 날 도와주소서. 아멘.
우리가 마음의 뿌림을 받아 악한 양심으로부터 벗어나고 몸은 맑은 물로 씻음을 받았으니 참마음과 온전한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자. 아멘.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늙은이를 꾸짖지 말고 권하되 아버지에게 하듯 하며 젊은이에게는 형제에게 하듯 하고 늙은 여자에게는 어머니에게 하듯 하며 젊은 여자에게는 온전히 깨끗함으로 자매에게 하듯 하라. 참 과부인 과부를 존대하라. 만일 어떤 과부에게 자녀나 손자들이 있거든 그들로 먼저 자기 집에서 효를 행하여 부모에게 보답하기를 배우게 하라. 이것이 하나님 앞에 받으실 만한 것이니라. 참 과부로서 외로운 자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어 주야로 항상 간구와 기도를 하거니와 향락을 좋아하는 자는 살았으나 죽었느니라. 내가 또한 이것을 명하여 그들로 책망받을 것이 없게 하라. 누구든지 자기 친족, 특히 자기 가족을 돌보지 아니하면 믿음을 배반한 자요 불신자보다 더 악한 자니라. 과부로 명부에 올릴 자는 나이가 육십이 덜 되지 아니하고 한 남편의 아내였던 자로서 선한 행실의 증거가 있어 혹은 자녀를 양육하며 혹은 나그네를 대접하며 혹은 성도들의 발을 씻으며 혹은 환난당한 자들을 구제하며 혹은 모든 선한 일을 행한 자라야 할 것이요. 젊은 과부는 올리지 말지니 이는 정욕으로 그리스도를 배반할 때에 시집가고자 함이니 처음 믿음을 저버렸으므로 정죄를 받느니라. 또 그들은 게으름을 익혀 집집으로 돌아다니고 게으를 뿐 아니라 쓸데없는 말을 하며 일을 만들며 마땅히 아니할 말을 하나니 그러므로 젊은이는 시집가서 아이를 낳고 집을 다스리고 대적에게 비방할 기회를 조금도 주지 말기를 원하노라. 이미 사탄에게 돌아간 자들도 있도다. 만일 믿는 여자에게 과부 친척이 있거든 자기가 도와주고 교회가 짐지지 않게 하라. 이는 참 과부를 도와주게 하려 함이라.
어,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디모데전서 오 장 일 절로부터 십육 절은 어, 바울은 어, 디모데에게 성도들에 대한 책임에 대해서 어, 언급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어, 성도들 가운데에서 과부, 장로 이런 사람들에 대한 특별한 관심을 가질 것을 이제 어, 부탁하는 그런 말씀이 되겠고, 어, 특별히 구약 성경에서 어, 과부를 푸대접하는 것을 금하고 있는 출애굽기 이십이 장 이십이 절이나 신명기 이십사 장 십칠 절에 있는 이런 말씀을 근거한 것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심판하실 사람들 가운데에는 과부와 고아를 이용하는 자들이 포함되어져 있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우리가 신약의 공동체들은 과부를 위한 특별한 관심을 갖는 것이 지속적으로 드러나는데, 사도행전 육 장 일 절이나 야고보서 일 장 이십칠 절 등에서도 그런 관심을 우리가 발견할 수 있고, 오늘 우리가 읽은 디모데전서 오 장 일 절로 십육 절에서 사도 바울 역시도 이 과부에 대한 특별한 관심을 가질 것을 디모데에게 권면하는 그런 말씀이 되겠습니다. 어, 특별히 우리가 어, 초기 기독교, 즉 어, 주후 일 세기 그리스 로마 세계에 있어서 초기 기독교는 매우 작은 집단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날과 같이 그런 거대한 어, 기독교 집단이 아니라 매우 작은 그런 집단이었고, 어, 그래서 어, 노예들, 종들이 어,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새롭게 발견한 자유를 어떤 그 사회 구조를 뒤엎기 위한 어떤 그런 발판으로 삼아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것 역시도 이제 그 바울이 강조하는 것이고, 어, 노예들은 기독교인이 아닌 사람들이 교회를 기성질서에 대한 위협으로 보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그들의 주인에게 특별히 더욱더 복종해야 한다라고 하는 그런 것. 그래서 이런 바울의 말씀은 어떤 종이나 노예들의 권리, 인권을 무시하려고 하는 그런 차원이 아니라 어, 기독교 공동체가 그 사회 속에서 어, 어, 그, 이 의도하지 않은 어떤 그, 이 오해를 받지 않게 하기 위해서 특별히 노예나 종들이 자기들이 맡은 그런 그 지위, 신분 그런 곳에서 책임을 다하는 삶을 살아야 된다. 이것을 강조하는 것. 그래서 골로새서 삼 장 십팔 절이나 그리고 디모데전서, 어, 베드로전서 이 장 십일 절에서 십칠 절, 또 십팔 절에서 이십오 절에서 종들의 어떤 역할, 이것을 강조하는 말씀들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어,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디모데전서 오 장 일, 이 절에서 사도 바울은 디모데에게 교회 어, 공동체를 구성하는 어, 구성원들에게 어떻게 대해야 하는가. 특별히 늙은 사람에게는 아버지를 대하듯이 하고 젊은 사람들은 형제를 대하듯이 하고 그리고 늙은 여자에게는 어머니 대하듯이 하고 또 젊은 여자에게는 자매 대하듯이 하라. 이렇게 그 어, 구성원들을 어, 접하는 그런 자세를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고 특별히 어, 디도, 어, 그, 이 디모데에게 강조하고 있는 그런 말씀이 되겠습니다. 어, 그러면서 삼 절에 참 과부인 과부를 존대하라라고 하는 겁니다. 즉 사회적 약자에 대한 관심을 어, 나타내는 그런 표현이 되겠고, 어, 사 절에 만일 어떤 과부에게 자녀나 손, 손자들이 있거든 그들로 먼저 자기 집에서 효를 행하여 부모에게 보답하기를 배우게 하라. 이것이 하나님 앞에 받으실 만한 것이다. 이렇게 어, 말씀을 합니다. 그래서 어, 과부의 자녀나 손자들에게 효를 어, 가르쳐 부모에게 보답하는 것을 배우도록 하라. 이렇게 그 권면하고 있고, 또 오 절에 참 과부로서 외로운 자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어 주야로 항상 기도와 간, 간구와 기도를 하라. 어, 그래서 어, 오 절에서 이 외로운 과부들이 그 외로움을 어떻게 이길 수 있는 믿음에서 특히 간구와 기도 그리고 하나님께 소망을 두면서 그 모든 것을 이겨나가라고 권면하는 그런 말씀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과부들이 어떤 육신적인 그런 세상의 향락에 이런 데서 어, 그 소망을 두고 그런 데 의존하지 말라. 오히려 더 신앙적으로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또 주야로 간구와 기도에 힘쓰는 자가 되어야 함을 권면하는 그런 말씀이 되겠습니다. 그러면서 육 절에 어, 향락을 좋아하는 자는 살았으나 죽었느니라 라고 하는 겁니다. 어, 이 말은 향락을 즐긴다라고 하는 것은 육신의 즐거움 속에 살아가는 사람들을 얘기하는데, 이것은 그는 어, 우리가 호흡을 하고 있어서 살아있는 것 같지만 그러나 죽은 자와 같다, 이런 말씀을 하면서 과부들, 외로운 자들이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간구와 기도에 힘쓰는 자가 되어야 함을 권면하는 그런 말씀이 되겠고, 어, 칠 절 이하에서 바울은 디모데에게 책망을 받지 않기 위해서 권해야 할 내용들을 전달합니다. 즉 내게, 내가 또한 이것을 명하여 그들로 책망받을 것이 없게 하라. 즉 과부들이 책망받지 않도록 어, 어, 그 이, 이 다음의 행동을 주의하라라고 해서 권면하는 말씀이 되겠는데, 팔 절에 보면 누구든지 자기 친족, 특히 자기 가족을 돌보지 아니하면 믿음을 배반한 자요 불신자보다 더 악하다, 이렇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믿음의 사람들은 어, 가족을 돌보는 자가 되어야 한다. 이런 말씀의 근본은 어, 예수님께서 믿음의 공동체 안에서 영적인 그런 가족의 형성, 그리스도 안에서의 새로운 가족을 말씀하셔서 그것 때문에 육신의 가족을 아예 돌보지 않는 그런 자들이 생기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어, 특별히 가족을 돌보지 않으면 믿음을 배반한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불신자보다 더 악하다라고 이렇게 권면을 합니다. 또 구 절에서 바울은 과부의 명, 뭐, 과부로 명부에 올릴 자는 나이가 육십이 덜 되지 아니하고 한 남편의 아내였던 자다. 그러니까 뭐냐면 어, 과부의 어, 명부에 올려서 돌봐야 되는 사람은 육십 대 이상, 그리고 한 남편의 아내였던 자. 그래서 즉 남편에게 충실했던 자가 과부의 명부에 올라갈 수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어, 그런 이유를 이제 설명하는 것이 십 절에 어, 선한 행실의 증거가 있어서 혹은 자녀를 양육하며 혹은 나그네를 대접하며 혹은 성도의 발을 씻으며 혹은 환난당한 자를 구제하며 혹은 모든 선한 일을 행한 자라야 할 것이다. 그래서 십 절에서 어, 여기서 얘기하는 것은 이제 과부의 명부에 올라서 사람의 보호를 받으려면 그도 살아있는 동안에 그의 삶이 선한 행실을 행한 사람들, 특히 어려운 사람들, 그리고 자신의 어, 그 책무를 다한 자들이 되어야 한다라고 하는 것을 권면하는 그런 말씀이 되겠고요. 어, 십일 절에서는 젊은 과부를 올리지 말지니 이는 정욕으로 그리스도를 배반할 때에 시, 시, 시집을 가고자 함이다. 그래서 오늘 주시는, 어, 본문은 젊은 과부들은 재혼의 유혹을 많이 받기 때문에 그들을 과부의 명부에 올렸다가 그들이 그리스도를 배반하고 시집가게 되는 그런 일들이 벌어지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젊은 과부는 과부 명부에 올리지 말라라고 하는 그런 권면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아, 십이 절에서 처음 믿음을 저버렸으므로 정죄를 받느니라. 또 그들은 게으름을 익혀 어, 집집으로 돌아다니고 게으를 뿐 아니라 쓸데없는 말을 하며 이를 만들며 마땅히 아니할 말을 하나니, 그러므로 젊은이는 시집가서 아이를 낳고 집을 다스리고 대적에게 비방할 기회를 조금도 주지 말기를 원하노라. 그래서 오늘 주시는, 어, 십삼 절에 보면 젊은 과부가 게으르고 쓸데없는 말을 하며 이를 만들어 하지도, 어, 어, 만들어 하지 않아도 될 말을 하고 다니기 때문에, 어, 그런, 어, 과부들이 다른 사람들의 비방의 대상이 되지 않도록 기회를 주지 않도록 조심해야 함을 권면하라 라고 하는 그런 말씀이 되겠습니다.
특별히 오늘 주시는 십일 절로부터 십사 절에 있는 말씀에서 젊은 과부에 대한 특별한 언급을 하는 것은 많은 유혹에 노출되어져 있기 때문에 그 유혹으로부터 자기 자신을 지켜갈 수 있도록 옆에서 권면하는 말을 해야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십오 절에 이미 사탄에게 돌아간 자들도 있다. 즉 거짓 선생을 따르는 자들이 생겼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어, 십육 절에서 만일 믿는 여자에게 과부 친척이 있거든 자기가 도와주고 교회가 짐지지 않게 하라. 이는 참 과부를 도와주게 하려 함이라. 어, 그래서 오늘 주시는 이 십육 절에 있는 말씀은 내 주변에, 어, 어려운 그런 과부가 있으면 내가 도와서 교회는 정말 도움을 받지 못하는 사람을 도와줄 수 있도록, 어, 내가 도울 수 있는 친척, 과부 친척은 내가 돕는 삶을 살아야 함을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그런 말씀이 되겠습니다. 어, 사도 바울은 성도들 가운데에서 사도, 사회적인 약자인 과부를, 어, 교회가 적극적으로 돕는 일을 행해야 한다라고 하는 것이고, 그러나 조심해야 할 주의사항으로는 젊은 과부를 과부 명부에 올리지 않도록 하라라고 하는 것. 그것은 이 젊은 과부들은 재혼에 대한 유혹이 있기 때문에 과부 명부에 올렸다가 재혼을 하게 되면 이것은 또 다른 이들의 비난을 받기 때문에 그런 일을 조심하라고 권면하는 말씀이 되고, 또 성도의 친척 가운데 과부가 있을 때는 그것을 교회에 맡기지 말고 도와줄 수 있는 자들을 도와주라. 왜냐하면 교회가 참 과부를 돕는 일을 더 열심히 할 수 있게 하기 위한 것이다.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오늘 주시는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교회는 항상 교회 공동체 안에 있는 사회적 약자들에 대한 지속적인 관심을 갖고 그들을 돕는 삶을 살아가야 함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귀한 말씀이 되겠습니다. 우리도 우리 주변에 사회적으로 어려움 가운데 있는 자들을 얼마나 돕고 있는지 우리의 모습을 돌아보는 귀한 시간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저희를 주의 자녀로 부르셨사오니 이제 저희들이 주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시고, 특별히 교회 공동체 안에 있는 어려운 이웃들에 대한 관심을 지속적으로 갖는 우리 모두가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주님의 마음을 본받는 자, 그 맘에 평강이 찾아오는 험악한 세상을 이길 힘이 하늘로부터 임함이로다. 주님의 마음을 본받아 살면서 주의 거룩하신 나도 이루리.
주 모습 내 눈에 안 보이며 그 음성 내 귀에 안 들려도 내 영혼 날마다 주를 만나 신령한 말씀 늘 배우도다.
주님의 마음을 본받아 살면서 주의 거룩하신 나도 이루리. 가는 길 거칠고 험하여도 내 맘에 불평이 없어짐은 십자가 고난을 이겨내신 주님의 마음 본받음이라. 주님의 마음을 본받아 살면서 주의 거룩하신 나도 이루리. 주 예수 세상에 다시 오신 그날엔 무성도 평화하여 주님의 빛나는 그 형상을 다 함께 보며 주 찬양하리. 주님의 마음을 본받아 살면서 주님의 거룩하신 나도 이루리.
기도하시겠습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의 위로교통 역사하심이 주의 말씀대로 어려운 이웃들을 돕는 일에 특별히 형제의 어려움에 지속적인 관심을 갖는 자가 되기를 결단하며 세상을 향해 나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 머리 위에 지금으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할지어다. 아멘.
주 너를 지키시고 그 얼굴을 내게 돌리시어 참 평화를 참 평화를 그 얼굴을 내게 돌리시어 내게 은혜 있으라. 주 은혜 그 크신 은혜 내게 있으라.